예, 신륵사 들리고 난 이후에 어, 흥왕사라고 있습니다. 흥왕사. 예, 그래서 지금 그 흥, 신륵사는 제가 들렸고 어, 흥왕사로 가고 있습니다. 흥왕사로. 예, 흥왕사로 가는 길. 오늘 날씨도 참, 참 좋고 여주에 볼만한 어, 사찰 중에 흥왕사가 그래도 오래된 사찰이라고 해서 제가 지금 가고 있는데, 예, 저와 함께 같이 즐거운 사찰여행 어, 해보도록 하시죠. 자, Let's go! 같이 가보시죠.
아, 영동 제이 고속도로 타고 왔더니만 양동으로 빠지다 그러네요. 양동으로. 어, 양동에서 아마 저 양평, 여주 그 사이에 있는 사찰 같습니다. 일단 내비가 시키는 대로 저는 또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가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고속도로 아이씨에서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동양평에서 빠져나와서 나와서, 어, 국도, 국도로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야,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영상 찍기에는 정말 좋은 날씨 같습니다. 이쪽에는 아직까지 눈이, 예, 덜 녹았네요. <laughs> 바깥, 바깥 전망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깥 전망 좋죠? <laughs> 눈이 아직 덜 녹아서, 예, 정말 깨끗한 어떤 그런 시골 마을 같습니다. 쭉 계속 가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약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네요. 예. 어, 길이 워낙 좋아서, 어, 가는 내내 즐거운 어떤 그런 드라이브 코스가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떠나보는 사찰 여행 저와 함께 같이 즐겨보시죠. 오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마 이 터널하고 터널 하나 사이로, 어, 좀 전에 제가 양평군 팻말을 봤고요. 아마 요 터널을 벗어나면은 여주, 여주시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주시하고 양평군 그 사이, 거기에, 어, 흥왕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요 터널을 벗어나면은 이제부터 여주시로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터널을 벗어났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아, 맞네요. 여기서부터는 어서 오십시오. 여주시라고 적혀있죠. <laughs> 여기서부터는 여주시입니다. 아, 길 하나 사이에 양평, 양평, 그리고 여주. 그렇네요. 예, 계속 가보시죠. 예, 저기 보니까 흥왕사의 간판 보이시죠? 예, 여기서 이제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올라가야 되네요. 야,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완전히 시골 한복판에 시골, 농촌 시골 산등성이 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백 미터 앞
이야, 길이 이렇습니다. 완전히 <laughs> 높은 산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예.
첫째 동방말기시서 청정도량이로고 둘째 남방말계시서 시원함을 허더호며 셋째 서쪽 말계시서 한락정토 이로하고 넷째 북방말계시서 영원토록 편안한 내 혼도량이 깨끗하여 드려 흥거듭사오니 삼보님과 천령들연 이도량에 내리소서. 제가 이제 묘한 말씀 신이 없고 외우오니 자비로서 거두시어 구벼 살펴주소서.
예, 저는 오늘 경기도 여주 소달산 정상 위에 있는 흥왕사에 올라왔습니다.
아득히 날부터 내가 지은 모든 학업 한나같이 탕진시켜 말미암아 생기 없고 몸과 입과 뜻을 따라 무명으로 지었기에 제가 진심으로 참회하여 빌옵니다.
어, 여기는 그 여주 시민들이 등산 코스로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신다고 하시는데요. 뭐 주말에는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주차장이 시-, 그 협소하기 때문에 아마 차들이 좀 많이 밀릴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올라오면서도 보니까 이게 산 정상 쪽에 있다 보니까 확실히 올라오는 길이 많이 가파르, 많이 가파르고 그러더라고요.
학업생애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상보님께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사람되어 지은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고 나라에게
예. 눈 오는 날은 좀 올라오는데 애먹겠더라고. 주차를 하고 딱 아까 제가 아까 영상에도 찍었지만은 그 큰 은행나무가 있, 있었지 않습니까? 은행나무가, 어, 이렇게 흥왕사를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저 은행나무가 삼, 거의 사백 년 세월을 견뎌온 은행나무라고 합니다. 이 산 정상 쪽에 이런 큰 은행나무가 있는 것도 참 조금 드문 것 같고요. 이게 겨울이 와서 그렇, 조금 어떤 황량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봄이나 가을에 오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예. 산세가 깨끗하고, 에, 이 지금 흥왕사 주위로 보면은, 어, 지금 겨울이라서 그렇지만은 주위에 보면은 잣나무라든지 어떤 소나무 이런, 예, 나무들이 빼곡하게 쌓여 있는 것이, 어, 가을에 다시 한번 꼭 다시 한번 와봐야 될 그런 사찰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계단을 따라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요. 지금, 어, 왼쪽, 왼쪽 그 작은 법당하고 대종, 대종이 있는 그 쪽하고는 여기 이제 아무래도 뭐 비 피해를, 비 피해라든지 이런 걸 입어서 그런지 지금 보수하고 있는 과정이 있을 거예요. 예. 지금 보시면은, 어, 큰 사찰은 아니지만은, 예, 여기가 천년을 이어온 그런, 어, 전통 사찰이라는 것이 한눈에 봐도, 예, 느껴집니다. 여기 흥왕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이 교구인 용주사의 말사입니다. 어, 여기 그 창건 시기는 고려 초에 소달 스님이 창건했고, 고려 말때 혜건 스님이, 어, 여기를 흥왕사를 완전히 그, 어, 집정화시켰다 그러는데, 뭐 자세한 창건 시대는 뭐 그렇고요. 고종 그 고종 황제 때는 여기를 상황, 상황사라고 불렸다는 그런 말도 전해져 내려와 있습니다. 보면은 현재 있는 전각은 극락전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칠성각이 있고, 요 위로 올라가면은 서래암이 있고 있다, 있다고 하는데, 음, 제가 서래암까지는 못 올라갈 것 같고, 이쪽에서 일단은 촬영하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참 너무 조용해요. 예, 사찰, 아까 제가 그 주지 스님도 잠깐 뵀는데, 여기가 워낙 깊은 산이고 그러다 보니까 찾아오는, 찾아오는 불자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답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 저도 뭐 여기 돌면서도, 어, 그, 어떻게 뭐 오관하는 그런 뭐 스님, 뭐 스님, 스님만 제가 봤지, 예. 어떤 뭐 다른 사람들은 제가 못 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뭐 극락전 안에 있는 부처님께 불공은 드리고 나왔지만은, 아, 이런 작은 사찰에 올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은, 저는 큰 사찰보다 이런 작은 사찰에서, 어, 제 나름대로 그냥, 어, 불공을 드리는 게 참 저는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오늘도 저는 뭐 제 나름대로, 예, 즐거운 그런 사찰 여행이었고요. 아까 극락전 안에 이렇게 삼존 자상이 이렇게, 그러니까 세 분의 부-, 그 보살님이 계셨는데 아미타불하고 지장보살님 그리고 관음, 관음보살님 이렇게 어, 앉아 계시더라고요.
부보정 후중불감시고 공정무생무소상행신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량 미촉법 무한계 내지무의 시제무고병
그리고 이제 그 옆에는 뭐 천팔, 천팔백구십이 년에 제작된 아미타 탱화도 있던데, 탱화, 탱화 옆 아래에는 석불로 된 불상도 있었어요.
영무무명지 노사 정무노사제 고집열도 무지영무득 무소득고 보리살사에 반야바라밀다
그게 이제 석가모니 불좌상이라고 그러는데, 제 나름대로 그래도 이렇게 탁 여기 와서 보니까 오래된 어떤 천년 고찰에서의 어떤 기도라서 그런지 저는 굉장히 좋았던 기억을 가지고 갈 것 같습니다.
무가에 무가에 무무요공포 원리정도무상구경
자, 그러면은 사찰에 대한 설명은 요점에서 종료하고요. 한번 사찰 내부를 다시 한번 천천히 둘러볼 테니까 천천히 영상으로 어, 이 사찰을, 흥왕사를 즐겨, 즐겨 보셨으면 좋겠어요.
반야바라밀다구드장여가라 상자삼보리
예. 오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지반야바라밀다 시대의 신주 시대명주 신무상주 신무성병주 명제일체고 진실구로고설반야바라밀다주즉설조할 아제 아제바라제 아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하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바라.
예. 감사합니다. 예. 어, 큰 사찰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여주 사람들, 여주 시민들이 왜 흥왕사에 와서 기도를 하는지 알 것 같, 알 것 같았습니다. 아, 여기 절이 조용하면서도 어, 안에 대웅전 안에 큰 법당 안에 석불 부처님도 계시고, 예. 어, 제가 저도 뭐 들어가서 기도를 올렸지만은 음, 이렇게 기도하기에는 참 좋은 그런 절 같아서, 예, 오늘 잘 왔다 싶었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저 이렇게 흥왕사 내부 한번 경내 한번 어, 전체적으로 영상에 담고 어, 오늘 사찰 여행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예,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사찰 여행으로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모두 가정과 그리고 사업 잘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사찰 여행 영상은 이쯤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주 흥왕사였습니다. 흥왕사. 예, 감사합니다.
법장지는 오마라나 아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천수천안 관음보살광대하고 원만하며 끊임없는 대비심의 다라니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거신 원력 원만상호가 주시옵고 정손으로 중생들을 거두.